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을 너무 좋아해서 유치원 선생님이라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학과가 부설 유치원을 운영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취업률이 90%가 넘기 때문에 저의 꿈을 실현시키기에 충분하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오산대학교 유아교육과에 입학하게 된 것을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는 인성과 현장 적응력을 갖춘 전문적인 유아교사 양성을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2014년, 2017년 교육부가 주관하는 교원 양성기관 평가에서 2년 연속 A등급을 획득하는 우수한 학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학생들이 졸업 후에 바로 유치원교사로 활동할 수 있도록 학교 생활 중에서도 교수님들께서 준교사의 태도를 잘 지도해 주시고요. 학과 내에 부설 유치원을 운영하고 있어서 또 학생들이 산학협력이라든지 또 교육봉사, 또 현장 연계 활동 이런 것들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요. 부속 유치원 또한 미래교육 박람회에서 우수상을 받은 우수한 유치원으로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저는 교사로서의 자질과 전문성을 갖추고자 노력하였고, 오산대학교 유아교육과를 졸업한 후 부설유치원에서 벌써 4년째 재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신의 꿈을 만들기 위해 자신감을 가지시고 꿈과 희망을 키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